사랑하나 봐, 사랑에 빠졌어. 안녕하세요, 왁싱입니다. 저는 지금 평화의 댐에 가고 있거든요. 제가 양구 살면서 평화의 댐을 한 번도 안 가봐서 처음 본 그 감상을 남겨보려 합니다. 저랑 함께 가보시죠. 오, 도착했어요. 와, 차가 많아. 우와, 오토바이도 많아. 소풍 나온 사람들도 많고. 우와, 예쁘게 펴있네요, 꽃들도. 여기는 물박물관이래요. 백두산 부대에서 보호하는 곳인가 봐요. 우와, 여기도 이쁘다. 메타세콰이어 길 같지 않아요? 여기 되게 산책로가 잘 돼 있고 조각상 같은 것도 많고 그리고 자연적이에요. 너무 예뻐요. 디엠지 아카데미래요. 우와! 아, 이게 평화의 댐이구나.
여기 올라가서 봐야 돼.
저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저기는 뭐예요? 우와.
올라가 볼까요?
네. 갈게요. 이거 그거 아니야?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 드라마 촬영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먼저 가요?
응.
어떻게 올라가요? 여기야?
여기였다.
오. 돌계단을 따라 올라가면요. 비목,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비목이요. 서러움 알알이 돌이 되어 쌓였네. 전쟁 때 얘기겠죠?
고향에 돌아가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참전 용사들을 위한 시 같은.
여기 보면 돌무덤이랑 철모, 전쟁을 상징하는 들이 있네요. 오른쪽에 산책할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때 아닌 등산을 했어요. 우와, 이거 약간 워싱턴 디씨 메모리얼 파크 같아요. 비목탑. 이곳은 전쟁 당시 전투가 가장 치열했던 적전지로 무명 용사의 돌무덤을 배경으로 탄생한 비목의 발상지이다. 보통 전쟁기념 동상 보면은 다 군인이나 남자들로 표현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여성과 아이들이 표현되어 있다는 게 인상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전쟁의 피해가 군인뿐만 아니라 민간인들도 있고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다는 것 같아요. 되게 의미 있는 곳인 것 같고 숙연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이 산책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가 다 초록초록해가지고 산책하기도 좋고 숨은 좀 차지만 좋네요. 아이고, 계단이 진짜 많다. 오, 아까 저기가 비목공원이었고 차를 타고 지나갔던 길이 나왔습니다. 걷다 보니까 여기 종이 있어요, 종. 세계 평화의 종. 와, 진짜 크다. 이게 함부로 종을 치면 안 되는 것 같아. 언제 이 평화의 종을 치는지 궁금하네. 평화의 종이 여기 다 울려 퍼지는 그런 날이 오면 좋겠네요. 우와, 에티오피아로 간 아기 평화의 종이 굉장히 상징적인 게 세계 곳곳으로 보내졌다고 해요. 그리고 담벼락에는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의 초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 하면 또 우리나라의 김대중 전 대통령이 계시죠. 헉, 여기 이렇게 악수를 할 수가 있어요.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의 손 모양을 본땄나 봐요.
지금.
친필로 쓴 것 같은데.
그러게요. 이거 완전 모르는, 아, 영어네. 평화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평화로운 마음을 갖고 보세요. 이웅산 수지.
아니, 아웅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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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산 수지. 평화는 이루어질 때 영속될 수 있습니다. 시린 에바디. 어, 우리나라 사람. 평화는 사랑이야. 한글로 돼 있으니까 또 좋다. 손 한번 잡아볼까요? 얍, 얍, 하이파이브. 빵. 평화의 댐 조형 벽체. 물, 자연, 그리고 사람의 모양이 어우러져 이런 멋진 조형물들이 나왔어요. 양구에서 오면 이쪽 평화터널을 건너서 들어오고 화천에서 오면 반대쪽으로 들어오는 거고, 관광지에 매점이 빠질 수 없죠. 여기서 음료수나 뭐 좀 먹을 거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기념품도 있어.
우와, 오, 북한강술. 근데 여기 왜 북극곰이 있을까요? 어, 이것 봐요. 물고기잖아.
삼천호 축제네.
드립.
삼천호 바로 있겠어. 삼천호 묵은지.
확실히 화천 기념물 느낌이 난다.
이거 뭐 마실래?
음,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상큼하게 이거 어때요?
슬러시 있으면 슬러시 먹고 싶어.
어, 그러게. 어묵도 있어요. 매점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우와, 잘 보인다. 이거는 약간 화천군 마스코트? 우와, 평화의 댐이 내려다 보이네요. 이렇게. 멋있다. 평화의 댐에 또 스카이워크가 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자. 우와, 벌써 무서워. 바닥이 댐이에요. 아, 댐. 이게 막 물이 아니어서 그렇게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우와, view 대박이다. 와, 무릉별 유천지 갔던 거 생각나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로 걸어볼까 해요. 여기가 평화의 댐 위를 걸어갈 수 있는 길이에요. 댐 위를 걷고 있어. 와, 진짜 멋있다. 댐 아래쪽에 평화공원이 있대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와, 탱크 있어, 탱크. 그것도 색깔 탱크. 어, 진짜 멋있게 해놨다. 국제평화 아트파크. 전쟁 무기? 탱크 막 이런 것들을 예술적으로 표현을 했네요. 전쟁이라는 게 어둡고 칙칙하고 죽음 이런 이미지잖아요. 그런 이미지와 또 다른 관점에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가 댐 하류인가 봐요. 이게 뭐야? 댐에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진짜 여기 되게 멋있다. 오, 캠핑장 있어요. 이제 화천 쪽으로 저는 나갈 거고요. 오늘 양구에서 처음으로 평화의 댐이라는 곳을 가봤는데 왜 지금 왔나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관광지고 차 있으신 분들은 드라이브 코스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좋고 물도 파랗고 조형물들도 예쁘게 반짝반짝 빛나니까 화천이나 양구 지역에 여행 오실 분들은 여기 평화의 댐을 찍고 내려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빠. 여기 아까 디피에 나왔던 그 터널 같기도 한데.
사진 한 장만 찍어주면.
아, 네! 하나, 둘, 셋. 평화의 댐 거기를 건너보는 건 어떨까? 와, 와, 오늘 정모를 하네요. 날씨가 좋아서. 오토바이족들이 여기를 찍고 내려간다는 썰이 있어요. 전망대 쉼터라고 너무 예쁜 곳이 있어서 도시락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 오픈 샌드위치를 싸왔습니다. 와, 진짜 여기 view 완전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아, good night.